여러분 안녕하세요. 천안을 이겨야 충남에서 이깁니다. 충남이 승리해야 대한민국이 승리합니다. 천안을 국회의원 후보 더불어민주당 영입인재 십육 호 이재관 인사드립니다. 여러분, 여러분은 애국자이십니다. 나라가 어려울 때 독립의 최선봉에서 나라를 구했듯이 그 선열들의 정신과 피를 이어받은 천안 시민 여러분, 여러분들이 바로 애국자이십니다. 여러분, 현 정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? 이게 나라냐라고 많은 분들이 걱정하고 계십니다. 물론 우리 민주당 역시 이 잘못에서 자유롭지 못합니다. 공정과 상식이 무너지는 이 현실을 막아내지 못했습니다. 또 농민과 사회적 간호사 등 사회적 약자를 보호하기 위한 입법을 관철시키지 못했습니다. 현 정부 들어 여덟 건에 이르는 거부권 행사를 막아내지 못한 잘못이 있습니다. 여러분, 홍범도 장군, 또 이태원 참사 희생자, 해병대 채상병 등 이분들의 명예를 지켜드리지 못했습니다. 또 그렇습니다. 후쿠시마 오염수 방류, 종군 위안부 보상 포기, 독도 분쟁 지역 등 대일본 굴욕 외교를 중단시키지 못했습니다. 이 와중에 소수의 검사 집단들이 주요 국정직위를 농단하는 그 시기에 과연 우리의 민생은 어떻습니까? 온데간데 없습니다. 여러분, 지금 현재 농촌을 한번 보십시오. 농촌 일손을 걱정하는 농민들의 한숨이 땅이 꺼질 지경입니다. 그런데 이 정부는 불법 외국인 근로자 단속이라는 명분으로 열을 올리고 있습니다. 어떻게 해야 됩니까? 오죽하면 민주당 소속 시의원님들이 바로 이 불법 단속을 자제해달라고 자청하는 기자회견까지 열었겠습니까?
현 정부 민생 외교 내치 찾아볼 수가 없습니다. 여러분 어떻게 해야 됩니까? 이 정부 단죄해야 됩니까? 아니면 우리가 이 정부에 다시 한번 삼 년을 기대해야 되는 겁니까? 그렇습니다. 이 단죄 현재 우리한테 우리 민주당에 여러분들이 힘을 모아주셔야 가능합니다. 그렇지 않습니까?
맞습니다.
여러분의 소중한 한 표, 소중한 한 표 꼭 모아주십시오, 여러분. 오늘 사전투표가 시작되었습니다. 내일 사전투표로 대파합시다. 윤석열 정권 대파하자! 여러분 대파하자 외쳐주시기 바랍니다. 윤석열 정권
대파하자!
윤석열 정권 사전투표로 감사합니다.
대파하자! 대파하자!